2024 LCK 스프링 플레이오프 1라운드 한화생명과 광동 프릭스의 맞대결에서 한화생명이 3대0 완승을 거두고 2라운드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창단 이후 정규 시즌 최고의 성적을 거둔 한화생명, 광동을 상대로 매치 6연승 중이었기 때문에 전문가 승부 예측부터 팬 커뮤니티 승부 예측까지 한화생명의 압승을 예상하는 all kill이 나오고 말았지만 광동에게도 분명 기회가 있을 거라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1세트 광동이 준비해온 전략은 바로 3223일 만에 LCK에 등장한 top 렉사이였습니다. 커즈의 세주아니가 경기 초반 top과 bottom에서 갱킹을 성공시키며 좋은 출발을 보인 광동. 15분경 전령 앞교전에서 대승, 18분경 드래곤 한타에서도 승리를 거두며 경기 흐름을 가져옵니다. 하지만 제카의 코르키와 바이퍼 제리의 성장에 부담을 느낀 광동은 승부를 보기 위해 바론을 치며 교전을 유도했지만 도란과 피넛이 광동의 포커싱을 불편하게 만들며 구도를 무너뜨렸고 킬을 먹은 제카와 바이퍼가 폭풍 성장하게 됩니다. 한방에 비벼진 경기, 광동은 어떻게든 교전으로 상황을 풀어보려고 했지만 역부족이었으며 무서운 뒷심을 발휘한 한화생명이 첫 세트를 가져옵니다. 2세트 경기 초반 미드와 bottom에서 승전보를 울리며 다시 한번 좋은 스타트를 보인 광동. top에서도 커즈 세주아니의 갱킹으로 킬을 만들어낸 광동은 도란을 완전히 말리게 하기 위해서 3인 다이브를 시도했지만 딜라이트 렐이 기막힌 타이밍에 커버를 오며 더블 킬을 만들어냅니다. 딜라이트의 활약으로 큰 위기를 넘긴 한화생명은 18분경 드래곤 대치 상황에서 제카 아질의 기막힌 토스와 바이퍼의 마무리까지 나오며 또다시 한방의 경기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광동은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지만 제카와 바이퍼의 딜링을 감당할 수 없었고 결국 이번에도 20kill을 넘어선 한화생명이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냅니다. 마지막 3세트, 이번에는 bottom 라인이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피넛바이의 갱킹이 두 차례 성공하고 딜라이트 불치 그랩까지 터져나오며 바이퍼가 급성장. top에서 두두가 솔로 킬을 만들어내며 성과를 올리지만 아래에서는 작살이 나고 있었으며 무난하게 성장 중이던 불독의 아우솔까지 그랩에 끌려버리며 데스를 기록합니다. 이후 경기는 일방적인 학살이 펼쳐졌으며 23분 만에 무려 25kill을 기록한 한화생명이 2라운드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광동 프릭스 입장에서는 정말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1, 2세트 초반 경기를 유리하게 잘 풀어나갔지만 중반부터 체급과 운영에서 밀리며 0대3 sweep을 당하고 말았으며 아쉽게도 스프링 시즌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경기를 지켜본 팬들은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냥 허무하게 발렸으면 그러려니 하는데 경기 초반 예상보다 훨씬 잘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보게 만들어놓고 허무하게 터져버렸으며 희망 고문을 시켰으면 욕 좀 먹어야 된다는 의견과 만약 초반부터 개발렸으면 김대호 감독이 엄청나게 욕먹었을 거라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bottom이 무너진 게 결정적이었습니다. 바이퍼가 괴물 같은 활약을 펼치는 동안 불은 경기 내내 존재감이 없었으며 하이퍼 캐리를 하지 못한다는 점과 챔프폭 문제점까지 이번 플옵 경기에서 단점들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진지하게 태윤이 더 낫다며 태윤을 다시 1군으로 올려야 된다는 의견과 불이 없었다면 애초에 플옵도 못 갔을 텐데 후려치기 좀 그만하라는 의견이 팽팽하게 대립하며 논쟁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번 매치가 광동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정규 시즌 디플러스 기아를 상대로 두 번 다 승리하고 KT를 상대로도 한 차례 승리하며 6위로 올라왔는데 어떻게 무려 1년간 동부팀 상대로 무패인 15승 3패 역대 최강 3위 팀을 만나냐며 대진이 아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한화를 만나기 싫었으면 더 잘해서 4위를 했으면 되지 솔직히 억울할 건 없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경기 후 김대호 감독은 밴 픽이 생각보다 훨씬 잘 되었고 top 정글이 많이 잘해준 경기였지만 한타 때마다 딜러진이 아쉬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상황 통제를 잘 못하고 딜 구도 역시 자신감 있게 만들지 못했다며 이런 문제점들을 서머 시즌에는 개선해야 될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스프링 개막 전에 우리 팀이 6위 정도의 전력이라고 생각했는데 반전이 없어서 재미없었으며 서머 때도 변화가 없다면 더 올라갈 수 없을 것이기에 근본적인 문제를 타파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머 시즌은 선수 교체 없이 쌓으면서 가고 싶기에 시즌 전에 로스터를 확정하고 싶고 끝까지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을 붙잡을 수 있게 계속 연구해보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